안녕하세요. 신차박쌤 박한울 팀장입니다. 아, 오늘 보여드릴 차량 벤츠에서 오랜만에 돌아온 오픈카 차량인데요. 씨엘이 이백 카브리올레입니다. 만나보시죠.
벤츠 씨엘이 이백 카브리올레 모델은 차량 가격 칠천팔백팔십만 원으로 상위 모델인 씨엘이 사오공 카브리올레와 이천이백만 원 차이가 나는데요. 시트 등급이라던가 실내 트림 같은 자잘한 기능들도 다르긴 하지만 가장 큰 차이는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씨엘이 이백은 사 기통, 씨엘이 사오공은 육 기통 엔진으로 들어가는데 가성비 좋게 오픈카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면 씨엘이 이백을, 가격이 조금 올라가더라도 화끈한 주행까지 함께 즐기고 싶다면 씨엘이 사오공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외장 색상 같은 경우는 화이트, 블랙, graphite gray, 실버, 블루, alpine gray, 레드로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실내는 블랙, 브라운, 베이지, 레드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레드 시트의 경우 가죽 등급이 높아 삼백삼십육만 원이 추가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픈카이기 때문에 탑 색상도 신경 안 쓸 수 없죠. 블랙, 그레이, 레드 총 세 가지 색상으로 나오고요. 그레이 탑과 레드 탑의 경우 삼십일만 원의 옵션 비용이 추가됩니다. 다음 달 물량부터는 블랙 탑으로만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레이 탑이나 레드 탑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남아있는 물량 빠르게 선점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월 말 처음 출시한 이후 계속해서 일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의 저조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출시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현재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델이라 아마 올해까지는 이 정도 할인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차박쌤 박한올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전국에 제휴되어 있는 딜러사들을 통해서 원하시는 색상 최대 프로모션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자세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리스나 장기 렌트로만 취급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벤츠 씨엘이 이백 카브리올레는 직렬 사 기통 싱글 터보 엔진에 사십팔 볼트 아이에스지 시스템을 탑재한 모델이고요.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 삼십이 점 육 토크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육 기통인 상위 모델 씨엘이 사오공보다는 떨어지는 성능이지만 그렇다고 달릴 때의 출력 자체가 부족하게 느껴지지는 않는데요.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아주 적절한 주행 성능을 갖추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탑을 열거나 닫는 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이십 초 정도 걸리는데요. 에스엘 육십삼이 십오 초 정도 걸리는 걸 생각해보면 엄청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답답할 정도의 속도는 또 아닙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주행 중에 탑을 열거나 닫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저속으로 드라이브 하다가 뚜껑을 열고 시원한 바람을 느끼는 것도 낭만적인 주행이 될 것 같습니다. 탑을 열고 달리게 되면 생기는 몇 가지 불편한 요소들을 잘 해소해뒀는데요. 센터 디스플레이에 하늘이 비쳐서 잘 안 보일 때 각도 조절 기능을 통해서 시인성을 높였고, 바람이 불어서 머리가 헝클어지는 걸 대비해서 앞뒤로 wind deflector를 설치해뒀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역시 벤츠만의 섬세함을 잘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까브리올레는 기본적으로 dream car 라인업에 속해 있기 때문에 trim 구분 없이 에이엠지 body kit이 적용이 됐는데요. 앞모습만 봤을 때는 상위 등급인 씨엘이 사오공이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릴 한가운데 큼지막한 벤츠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그 주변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스타 그릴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하단에 A자 형태의 스포티한 에이엠지 범퍼가 보이는데요. 세련된 디자인뿐만 아니라 냉각과 공기 역학까지 신경을 썼습니다. 휠은 십구 인치로 들어가 있고 벤츠 휠 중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multi-spoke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멋있다고 생각되는 건 지금 보시는 사이드 캐릭터 라인인데요. top을 열게 되면은 그 스포티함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후면으로 갈수록 더욱 날카로워지는 이 라인은 가만히 서 있더라도 마치 빠르게 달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합니다. 후면부는 현재 출시되고 있는 벤츠 쿠페형 모델의 아이덴티티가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번호판이 아래로 내려가 있어서 깔끔한 느낌이 들고 수평으로 이어져 있는 테일 램프가 시각적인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트렁크 용량은 이백구십오 리터로 기내용 캐리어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인데요. 확장을 하게 되면 삼백팔십오 리터까지도 적재가 가능합니다. 실내에 들어가게 되면은 역시나 가장 눈에 띄는 것은 ambient light인데요. 이른 저녁에 뚜껑을 열고 이 화려한 ambient light와 함께 주행을 하게 되면은 마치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느낌도 들 것 같습니다. 에이치유디 옵션은 빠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칠천팔백팔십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출시된 만큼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옵션들을 최대한 줄여준 모습입니다. 시트도 나파 가죽이 아닌 아테코 시트로 넣고 오디오도 부메스터가 아닌 기본 오디오로 넣으면서 가격 부담을 최대한 덜었습니다. 만약에 헤드램프 기능이나 통풍 시트 같은 게 빠지면 한국 소비자들의 불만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이런 부분에서도 벤츠의 센스를 엿볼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 bmw 사 시리즈 컨버터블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릴 디자인에서부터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기 때문에 씨엘이 까브리올레 출시를 기다리신 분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판매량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모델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오픈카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벤츠 씨엘이 이백 까브리올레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아, 벤츠 씨엘이 이백 카브리올레 만나봤습니다. 어, 역시 오픈카는 간지 하나로 타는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차량 문의는 상단 연락처를 통해서 전화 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쌤이었습니다.